사실 여기는 모기애벌레가 정말 많아요. 밤이 되면 모기가 그냥 많다는 수준을 떠나가지고 이번에 송사리 친구들을 잔뜩 데려왔거든요. 파리들. 반갑습니다. 다정한 남자입니다. 오늘도 더쥬논에 찾아왔어요. 밤에 왔을 때하고는 사뭇 다르네요. 그 많던 가재들이 다 어디로 박혔는지. 보자. 가재가 근처에 있으려나? 네, 낮에는 보이질 않네요. 주로 저런 뚝 있잖아요. 저기다가 이제 굴을 파고 들어가서 낮에는 숨어있고 밤에만 기어 나오거든요. 그게 이제 논가재들의 특징이에요. 계곡가재들은 돌멩이 밑에 들어가면은 쟤네들은 그 옆에다 땅을 파는데, 그 뭐야 망할 놈들 이름 뭐였지? 미국 가재들도 이거와 비슷한 이제 생태를 띠거든요. 근데 오늘은 저 친구들이 주인공이 아닙니다. 진씨 푸딩컵 하나만 주세요. 네. 여기 논은 다 좋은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. 바로 무슨 문제냐? 자, 물을 한번 떠볼까? 보이질 않아. 지금 안 보이는데 사실 여기는 모기애벌레가 정말 많아요. 밤이 되면 모기가 그냥 많다는 수준을 떠나가지고 지금 수십만 마리 막 이렇게 날아다니고 있거든요. 깜짝 놀랄 만큼 모기가 많은 그런 모기 하이브 중 하나예요, 여기가. 자, 여기라면 있으려나? 지금 비가 와가지고 모기들 다 떠내려갔나봐. 응, 저기 모기애벌레 있다. 눈썹이 좋은 분은 찾을 텐데.
메추리 장구야비가 혼자 돌아다녀요, 땅 위에서.
모기애벌레도 보이죠? 여기 논은 정말 좋은데 문제라면은 이 물고기가 없대요. 물고기가 원래는 많았었는데 제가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이 동네 주민들이 계속 이제 물고기들을 쓸어가고 그러다 보니까 좀 큰 물고기들이 사라지니까 작은 물고기들이 남았는데, 그 작은 물고기들은 큰 물고기가 사라지니까 그 수서곤충들이 질비해가지고 이게 작은 물고기들이 다 먹힌 거예요. 그래서 여기는 생태계가 약간 좀 좋으면서도 살짝 망가진 그런 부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특수한 아이들을 준비했어요. 바로 벌써부터 MM가 울고 있어. 씨. 제가 패드립 친 게 아니라 매미 중에서 MM이라는 게 있어요. 아무튼 이번에 송사리 친구들을 잔뜩 데려왔거든요. 이게 전부 다 송사리입니다. 원래는 지금 200마리인가를 또 주문을 했거든요. 걔네들은 좀 발송이 늦어져가지고 얘네들을 먼저 여기다 풀어주려고 하거든요. 와, 여기 있는 건 한 20마리긴 한데 여기를 둠벙에다 뿌려줄까 아니면 옆에 수로에다 뿌려줄까 하다가요. 둠벙은 사실 사용 난이도가 거의 어느 정도라고 해야 되지? 원피스로 보면 그랜드라인 바깥쪽이어가지고 애들이 너무 세요. 거기는 4왕에다가 막 7무예까지 살고 있어가지고 여기 둠벙은 그나마 좀 살만하거든요. 포식자라고 해봤자 가재 정도인데 뭐 여기다가 풀어주면은 그래도 잘 살지 않을까 싶어가지고, 자 보자. 어디다 먼저 뿌려줄까. 여기다 뿌려보자. 벌써부터 송사리 먹는 망할 놈이 저기 있긴 한데 저거한테 먹힐 정도는 송사리들은 그냥 이미 멸종했어야지. 자, 한번 꺼내볼까? 물맛뜸도 해놨고. 자, 송사리를 한번 여기 있다. 이 아이가 바로 송사리입니다. 되게 귀엽죠? 어이구?
어이구, 들어갔다.
벌써 들어갔네. 여기도 송사리들 귀엽죠?
대륙 송사리하고 일반 송사리가 있는데 둘 다 한국에 자생을 하더라고요. 근데 일반 송사리로 내려왔어요. 자, 이렇게 다 넣어주자. 저 하나는, 저 친구는 가재밥이 됐네. 아, 이 정도 환경이면 송사리들도 잘 살 수 있으면 좋겠다. 사실 송사리가 잘 적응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, 선녀벌레도 있네. 보면 자세히 보면 천적곤충이 정말 많다. 다 넣어주자. 이제 쭉 부어주자. 천천히 부어줘. 물속에다 넣고선 부어줘. 그냥 들면 돼. 와, 바로 모여 살죠. 송사리들은 지들끼리 붙어 사는 습성을 갖고 있어요. 얘가 절로 가면은 반대로 온다. 여기 생태를 해치지 않고 깔끔하게 살 수 있는 건 송사리거든요. 아, 얘네를 넣어줌으로써 여기가 앞으로 더욱 풍요로워졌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다음번으로다가 여기 있는 얘 이름이 뭐였지?
매물개.
외몰개 맞아. 아, 나 민물고기 이름 자꾸 헷갈려. 외몰개들도 데려왔거든요. 외몰개는 저쪽 상류 쪽으로다가 이제 애들이 넘어갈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데, 여기 있는 붕어같이 생긴 게 바로 외몰개. 무슨 특징인지 모르겠다. 옆에 이제 라인 있는 게 좀 이쁘긴 한데, 자, 외몰개도 넣어주자. 아차.
사이즈가 확실히 크네요, 송사리보다.
그니까. 오. 외몰개들도 저기 한 번에 다 풀어주자. <laughs> 오, 재밌어. <laughs> 재밌어, 재밌어. 오. 수서곤충들이랑 얘네랑 잘 적응할 수 있을까? 그걸 마지막 하나? 자, 얘도 열어주세요. 와, 외몰개하고 송사리하고 같이 다녀. 천적인 물자라도 많긴 한데 그래도 얘는 물고기들의 그 버프가 있으니까, 이동속도 버프가 있잖아요. 물고기들은 필드 보너스도 있고 잘 견딜 거라 생각합니다. 마지막으로 각시붕어. 와, 보이질 않아. 얘네가 각시붕어거든요. 토종어는 약간 좀 심플하게 생겨가지고 좋아. 각시붕어들도 한 번에 넣어줘. 얘네들은 다 보기 좀 그렇다. 와, 넣자마자 사라졌어 다. 얘들이 잘 헤엄치고 있죠.
다 여쭤보고 있어요.
붕어나 잉어도 넣어주고 싶긴 한데 걔네들은 약간 좀 땅끄지 계열이어가지고 흙을 다 뒤집어 놓을까봐 못 넣겠고, 또 가물치도 많이 얘기를 주셨었는데 이 가물치를 넣게 되면은 가물치가 워낙 세잖아요. 여기 있는 애들을 이제 뭐 수서곤충부터 해가지고 물고기들까지 전부 다 주워 먹을까봐 제가 걔네들은 도저히 못 넣겠어요. 송사리 저렇게 보니까 완전 그림이다. 애들이 그리워가지고 내가 손 넣었으면 다시 와줄 거야. 자, 일로와. 오케이.
다 여기
이 정도 회피력이면은 내가 없어도 잘 살 거야.
와 있어.
더 거의 와 있어? 근데 애들이 도망치는 속도가 그렇게 막 어마어마하진 않아. 자, 사실 얘를 잡고 싶었어. 우리 송사리들 많이 응원 좀 해주세요. 여기서 잘 살라고. 제발 돈 또 쓰고 싶지 않아요. 얘네들 데려온 것도 은근히 지출이거든요. 다들 잘 살았으면 좋겠다. 물고기들도 넣어놨으니까 이렇게 수초들이 너무 무성한 만큼 좀 제거를 해주도록 할게요. 와, 많다. 수초가 너무 많으면은 위에서 풀을 뱄을 때 그 풀들이 지나가지 못해요. 자, 그리고 물고기들도 숨을 공간이 있긴 하지만 반대로 말하자면은 포식자 곤충들도 숨을 공간이 많아져가지고 여기서 물자라 장구애비 얘네들이 번성을 하면은 물고기들이 다 잡아먹히고 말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는 제거를 해주는 게 좋아요. 다 제거를 하면 또 수서곤충들이 살 공간이 없기 때문에 일정 부분만 제거를 해주면서 물고기들이 살 공간과 수서곤충이 살 공간을 구역을 나눠주는 게 좋죠. 벽면에 있는 건 이 토사를 약간 고정시켜주는 역할도 있으니까 그건 내비둘게요. 벌써 갔다 왔어? 지인이 이거 물 위에 떠다니는 그 풀들 있잖아.
잉여물들이요?
그런 것들 건져가지고 옆에다가 버려줘.
어? 녹색 연두 개검이다.
녹색 연두 개거미야?
네.
어이씨. 진짜 녹색 연두 개거미네. 흔히 볼 수 없는 그 생물이잖아. 주로 계곡가에 서식하는 한국에 있는 아름다운 거미 중 하나 아니야?
아름다워.
적당히 위에다 버려야 돼. 너무 위에다 버리면 수서곤충들이 밑으로 다시 못 내려오거든요. 거머리들만 안 나왔으면 좋겠다. 거머리 너무 많아. 바바바방. 거기 위에선 가지 잘 안 나오는데.
완전 애기예요.
우와! 진짜 새끼 가지네?
귀엽다. 우리 새우 수조에 넣으면 딱 좋긴 하겠는데. 놔주자. 자, 내가 할게. 아, 실수했어. 사실은 이 풀을 먼저 없앤 다음에 물고기를 넣었어야 되는데 물고기를 넣고 나서 풀을 없애다 보니까 흙탕물 때문에 애들이 좀 정신이 없어 하거든요. 그래도 방금 보니까 저쪽 구석에서 잘 지내고 있네요. 아, 풀은 이 정도로다가 없애고요. 너무 다 많이 없으면 안 되니까 애들이 숨을 공간과 산란한 장소도 필요하니까 이쯤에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오늘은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물고기들이 잘 적응했으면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오, 땅강아지. 얘네가 장어 낚시에 그렇게 도움이 많이, 많이 된대. 와, 요즘에 보기 힘든 애들이죠? 지능이 몸에 안 붙는데 얘네 몸에 털이 엄청 많아가지고 미세한 털이 그 흙이 몸에 다 안 달라붙어요. 멀리서 보면 귀여운데 가까이서 보면 극혐이잖아. 오, 이 새끼들. 고라니 새끼들. 먹다 걸리기만 해봐. 저게 진짜 안 보인다 생각하는 건가? 원앙인가? 오리인가? 그래, 거기 살아라. 와, 저거 사람 피 빠는 거다.
소등의 종류네요.
어. 저 물리면 되게 아파. 사방 천지가 그냥 파충류 먹이다. 큰 자색 꽃 묻혔을 것 같은데. 오, 떨어졌다. 김에.
형님.
어. 되게 못 잡는다.
아니, 이게 귀여워가지고.
와, 꽤 크다. 오, 멋있어, 멋있어. 너가 넣어줘, 얘네. 어. 넘어가서 잡아줘. 아, 그래. 됐고, 일로 와. 와서. 이렇게 해서, 이렇게 묶는 거야. 또 이렇게 세게 하면 안 되고. 오.